끝나지 않았어.
어, 전구?
아니, 식물한테 잘 클 수 있는 전구가 있더라고요.
식물 등이 따로 있구나.
어, 안 맞는데? 뭐야, 웬일이야, 무슨 일이야. 잘 안 맞더라고요, 아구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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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우, 어떡해. 무슨 땀 저렇게 흘려?
뭐 했다고?
저 전구 가는 거 힘들잖아요. <laughs> 저게 너무 힘들던데.
기초 체력이 아예 없겠네.
어, 이다. 됐어.
허열이 확실히 있어. 식물을 살 게 아니고 약재를 샀어야 되는데. 그런 사람이 지금 식물을 키우겠다. 아이고.
아니, 형 고사리가 아니라 당귀 같은 거 샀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진짜 기범이보다 하얀 피부 처음 보는 거야.
그러니까.
뒤에
이 정도면 벽지가 오히려 아이보리고.
안재현 화이트, 장우 그린.
그렇지. 다 있네.
색깔이 많이 나오네.